다음! 다음 누구야? 다음 너야? 바로 갈게. 다음 너니? 다음! 유미야 타. 가자. 국룰이 여기지. 이거 봐. 여기 오는 애들 있다니까? 어, 뭐야? 여기 하나 있어. 야, 미포, 미포. 미쳐가지고 이 새끼가. 미쳐가지고 이 새끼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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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공 계속 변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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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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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한 대씩 맞아. 일로와, 일로와. 한 대씩 한 명씩 멈춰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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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아, 씨발. <laughs> 못 뚫는다. <laughs> 뒤지고 싶어? 뒤지고 싶어? 뒤지고 싶냐고. 으르렁. 야, 바루스 뒤진다. 나대지 마라. 야, 너 뒤질래? 야, 뒤지고 싶어? 뒤지고 싶어서 여기로 온 거야? 야, <laughs> 바루스야, 지나간다. 야, 너 Q 배웠다 이제. 너 스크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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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대 맞는다 이제. 찍고 스크스 스크스. <laughs> 야, 너 그렇게 지금 나랑 실랑이 하지 마라. 나 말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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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나 분명히 말했다. 나랑 장난치지 말라고. 나랑 장난치지 말라고 내가 말했다. 그런 거 안 받아준다. 존나 때려, 존나 때려, 존나 때려. 도망가. 다시 돌아와서 존나 때려, 존나 때려, 존나 때려. <laughs> 야, 장난치지 마라 바루스야. 나랑 우디르다. 네가 알던 그 우디르 아니야. 여기 우르프야. 정신 차려. 호랑이, 호랑이. 이제 우리가 할 건 다른 라인들 찢으러 다니자. 야, 반갑다.
가엔나
야, 고양이 못 탔냐? 못 탔냐, 오른? 야, 오른아. 다음 어딨냐? 다음 너야? 다음 너냐? 너, 다음! 너야? 다음! 다음 누구야? 다음 너야? 바로 갈게. 다음 너니? 다음! 다음 누구야? <laughs> 다음 누구야? 다음 어딨어? 집 갔다 간다. 출장 갑니다. <laughs> 미포야, 어떻게 할래? 어쩔래? 딱 정해봐. 일단 할켜지고 생각해. 야, 일로와. 오르나. 제가 오르나 아칼리가 연막 안에 숨었다. 어떡하냐. 아, 니가 맞아야겠다. 야. 야, 다음 아칼리 얼로 갔어? 얼로 갈 거야? 딱 말해. 얼로 갈 거야? 딱 정해. 얼로 갈 건지 딱 정하라고 임마. <laughs> 유채화 켜. 일로와. 너부터 일단 찢겨지고, 너 일로와. 너 찢겨지고, 너 찢겨지고, 너 찢겨, 너 일로와. 너 찢겨, 너 찢겨지고, 너 일로와. 너 찢겨져. 일로와. 너 몰라 빨려. 대가리 차가작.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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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<laughs> 뭐야, 애들 또 왔어? 죽고 싶은 거지, 죽고 싶은 거지. 대가리 차가닥 차가닥 차가닥. 다음 대가리 차가닥 차가닥. <laughs> 이거 누구 오는 거? 그게 바로 수야. 나였지롱. 공 피해줘야지. 차가닥 차가닥 <laughs> 차가닥 차가닥 차가닥. 뭐야 이것들.
흔들리지 마라.
야, 너네 오늘 뭐 달라질 줄 알아? 어, 달라졌어? <laughs> 아, 씨발 뭐야. 숟가폭들 뭐야. 생각해보니 나 딜템만감. 가자. 일로와 아칼리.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일로와. 차작 차작 차작. 일로와 유미. 착 차작 차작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 오라 그랬어. 탁 차작. 어! 미스포춘아! 왜 거기 있니? 일로 오렴! 팍 차작 차작. <laughs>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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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나? 다음 여기 있군. 차작 차작 차작. 탁 차작 차작. 존나 달려. 오른 달려. 탁 차작. 오른 포기했다. <laughs> 우디르 우디르. 아, 이건 너무 사기네 이건. 아, 이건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. <laughs> 아니 이거 씨발 이 뭐야 이게. 아, 이거 우디르는 일단 우르프에서 잠금. 이거 너무 사기예요. 이거 너무 개 사기예요. 이거 사기도 사기도 너무 사기네요. 이거 우르프에서 이제 잠금 다시 나남. 너부터 일단 찢겨지고, 너 일로와. 너 찢겨지고, 너 찢겨지고, 너 찢겨, 너 일로와. 너 찢겨, 너 찢겨지고, 너 일로와. 너 찢겨져. 일로와. 너 몰라 빨려. 대가리 차가닥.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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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